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최근 시장 이제 변곡점 자리에 들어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여기 조만간 여기서 이제 상방 아니면은 이제 하방에 대해서 방향성이 나올 거고, 일단 개인적으로 제가 보는 거는 이제 하방 쪽을 더 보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이유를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 일단 우선 이게 제가 하나의 결과를 보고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 데이터를 보고 이제 종합해서 추측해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설명하는 데 있어서 이제 이것저것 좀 이야기하다 보면 산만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일단 카톡에서 일단 1차적으로 제가 보고 있는 그 큰 그림에 대해서 이제 그 중에서도 일단 수급적인 측면에서 일단 한번 1차적으로 일단 이야기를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뭐 대충 봐도 그 수급에 대한 뭐 그 시장 상향에 대해서 뭐 이해가 될 만큼의 내용이라고는 생각되는데, 지금보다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일단 오늘 시간에 수급 보는 방법에 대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자, 일단 수급, 제가 이야기 드릴 이 수급에 대한 이야기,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수급에 대한 기본 개념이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실전 투자에서 해석해서 이 수급이라는 걸 해석을 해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기본 개념에 대해서 일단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이 해석하고 활용하는 방법은 지금 현재 제가 실전에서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일단 이거는 공개적으로는 올리긴 어렵고, 이 해석하는 방법은 일단 비공개로 해서 지금 스터디 멤버들과만 공유를 드릴 생각이니까 일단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일단 기본 개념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잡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우리가 일단 수급이라는 것에 대한 의미를 먼저 좀 알아야 될 텐데, 뭐 다들 잘 알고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일단 기왕이면은 사전적인 의미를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일단 사전적인 의미로는 뭐 연금 따위를 받음, 이게 받고 줌이라고 나와 있는데, 좀 다른 뜻으로 좀 찾아볼게요.
수급이라고 하면은 일단 우리가 그 주식시장에서 알고 있는 거는 이 4번에 대한 의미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수요와 공급을 아울러 이르는 말이죠. 즉, 이제 들어오고 나가고를 이런 것들을 이제 보고 나서 이제 그것에 대한 분위기를 파악해서 시장 흐름을 읽는다는 거죠. 이제 그것을 이제 수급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대표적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나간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그래서 수급이 들어오고 나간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제 그거의 주체가 되는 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요. 첫 번째는 개인 수급이고, 두 번째는 기관 수급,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외국인 수급이 되겠죠. 그래서 크게 세 가지 수급 주체로 나눠지는데, 보통의 개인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상승 수급으로 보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은 기관과 외인은 단합이 잘 되거든요. 이제 뭐 어떤 이슈가 생겼을 때 계속해서 매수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계속해서 빠져나가던가 이런 단합이 잘 되는데, 개인 같은 경우는 이 빠지는 건 잘 돼도 이게 올라가는 거에 있어서 단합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이 수급으로 잘 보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뭐 특정 상황을 제외하고는, 네, 특정 상황을 제외하고는, 그래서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 수급을 제외를 하고, 그래서 기관이나 이제 외인 같은 경우에 수급을 이제 많이 읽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수급을 보는 방법이 어떻게 되냐면은, 주식이라는 게 결국엔 1대1 거래잖아요. 그래서 누군가는 사고 누군가는 꼭 팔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외인이 사서 올랐네 했는데 기관이 사서 올랐네 뭐 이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그거를 어떻게 해서 쓰는지 먼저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주식시장은 결국에는 이제 올라가기도 하고 그리고 반대로 내려가기도 하죠. 네, 그래서 이 두 가지 흐름이 나오는데, 지금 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만약에 외인이 사고, 네, 그리고 기관이 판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올라가는 상황에서, 네, 그러면은 올라가는 상황에서는 이제 사는 사람이 수급 주체가 돼요. 그래서 외인 올라가는 장세에서는 만약에 외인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면은 외인 때문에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근데 반대로 떨어지는 장세에서는 파는 사람이 수급 주체가 됩니다. 그래서 떨어지는 장세에서 외인이 사고 기관이 판다? 그러면은 기관이 수급 주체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일단 기본 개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대해서 일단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올라가는 거에서는 이제 매수하는 사람이 수급 주체, 그래서 떨어지는 거는 매도하는 사람이 수급 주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일단 이건 기본 개념이고, 우리가 이런 수급에 대해서 이제 실전 투자에 대입을 할 때 우리가 대입을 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수급이 들어오기 이전에, 세력 주체, 그러니까 수급 주체가 수급이 들어오기 이전에 공략하는 방법이 있고, A에서 공략을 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수급 주체가 들어오는 게 보이면은 이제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거죠. 네. 수급 주체가 보이기 시작할 때 올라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수익을 가장 극대화하려면은 당연히 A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겠지만은 이게 이제 시간적인, 이게 그 상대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수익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A 구간에서 매수하는 게 좋지만은 기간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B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오는 게 확인이 되고 나서 공략을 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이런 이제 뭐 장단점들이 있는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 넘어가고, 뭐 A 구간에서 공략하는 방법에 대해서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들어보면은 수급이 들어오기 전에 어떻게 우리가 수급 들어올 걸 알고 있냐, 이거를 이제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쉽게 말하면은 수급이 들어올 만한 명분을 찾으면 돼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쉽게 말해서 보면은 좀 이미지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코스피 시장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지금 보면은 코스피의 시장이 이제 업종별로 쫙 나눴을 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실질적으로 평상시에 돌아가는 거는 여기서 여기, 그러니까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지금 예를 들어 오늘 시장을 보면은 금융업에서 이제 조금 빠져가지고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는데 의약품 유통업 이렇게 빠지고 있죠. 근데 이 빠지고 있는데 다른 쪽이 올라가면은 일반적으로는 여기서 빠진 자금이 이렇게 나간다라는 거죠. 이쪽으로. 의약품에서 빠진 게 이렇게 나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결국에는 이 그냥 업종 안에서 자금이 이렇게 순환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수급 들어오는 걸 기대하는 건 뭐냐면은 지금 시장에 있는 수급이 아니라 이제 외부에 있는 제3자죠. 네, 제3자의 수급이 추가적으로 개입되는 걸 기대를 하죠. 그래서 그 중에서 일단은 첫 번째로 보는 게 유보금에 대한 거, 아직 시장에 투자되지 않은 현금성 자산이 들어오는 거에 대한 기대감과, 두 번째로는 외국계 자본이에요. 이제 국내 주식시장이 아니라 이제 해외에 있는 외국계 자금이 이제 국내에 들어온 것들을 이제 기대를 하고 이제 그런 명분을 찾아가지고 공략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예로 들어보면은 이제 과거 2014년도에 10월 달 정도, 11월 달 정도 이때 이제 후강통, 중국에서 후강통이라는 정책을 펼칩니다. 이제 그게 어떤 정책이냐면은 원래는 이제 얘네가 이제 폐쇄 정책을 하다 보니까 이제 해외 외국인 투자들을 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기네들끼리만 주식 투자를 했는데 이제 2014년도 11월 달에 이제 후강통 정책을 펼치면서 이제 외국계 자본이 들어올 수 있는 다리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외국계 자본이 들어올 수 있는 배경이 마련되는데, 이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정책을 하는 걸 알고 그래서 외국계 자본이 늘어날 것을 기대를 했다면은 실질적으로 봤을 때 주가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2014년도 때 당시를 보면은 이제 이때가 후강통이 열릴 때거든요. 그때 시점으로 중국 증시를 보면은 이제 쭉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가 이 올라왔던 명분이 뭐 중국 증시가 좋아가지고 뭐 이런 것도 물론 있겠지만은 이제 가장 컸던 게 이제 수급에 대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외국계 자본이 들어오면서 이제 올라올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이제 우리가 매매 전략을 잡아볼 수 있는 게 이제 A 방법이고, 이제 사전에 들어와서 수급을 확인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제 이런 A 방법을 써야 되는데 여기 뭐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라던가 이런 명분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을 못하겠다. 이제 이렇다면은 A가 아니라 이제 B 방법을 쓰게 되는 거죠. 근데 B 방법은 어떤 방법이냐면은 지금 이제 수급이 들어오는 게 보여요. 근데 그 주체가 누군지도 일단 확인이 됩니다. 만약에 뭐 예를 들어 외인과 기관이 있는데 요번엔 기관이라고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자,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오는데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다. 자, 그렇다는 말은 지금 기관이 현재 수급 주체가 됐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매매 전략을 잡아볼 때 그냥 심플하게 이렇게 잡아볼 수 보면 될 것 같아요. 기관이 살 때는 계속해서 따라 사고, 기관이 이제 매도 포지션을 잡을 때 그때 우리도 같이 팔자라는 전략이에요. 이제 그렇게 잡게 되면은 만약에 이렇게 주가가 빠지더라도 지금 최근 이거는 이제 그 예를 들어 설명하는 거니까 지금 주가가 이렇게 빠지게 되는 시점이 있는데 주가는 빠지는데 기관은 계속해서 매수를 한다? 그러면 이건 뭐가 되는 거죠? 당연히 이 구간이 이제 매수 포인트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하고 나중에 또 주가가 빠지는데 그때 역시 이제 기관이 같이 매도를 한다? 그러면 그때 이제 매도 전략을 잡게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런 방법으로 전략을 잡는 건데 이제 B 구간에 대한 예시를 하나 좀 들어보면은 요거는 이제 코스닥 지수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코스닥 지수를 보고 말씀을 드리려 하는데 지금 차트가 꺼진 관계로 다시 한번 더 좀 차트를 켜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B 구간이라는 거는 이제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거라서 일단 그 첫 번째로 수급에 대한 연속성을 기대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주체가 연속성이 될지, 내가 만약에 지금 시장에 뭐 긍정적인 이슈를 몰라요. 그러니까 어떤 명분인지 모르지만 시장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어. 그리고 그 수급 주체도 파악이 돼. 그러면은 일단은 내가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은 먼저 그 달리는 말에 올라타면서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이유로 들어왔는지 찾아가는 전략을 세우는 거죠. 이제 그런 방법을 잡으면 되는데, 이제 과거 예로 하나 들어드려 보면은 제가 이제 2016년도 때, 2017년도 때 공략할 때 썼던 방법이에요. 근데 이때 어떤 수급 주체가 들어왔냐면은 이제 2017년도 초반부터 이제 외인 매수세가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외인들이 매수가 들어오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공략이 들어갔고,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후에 이제 외인들이 본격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는데, 이 중간에 보시면은 주가가 빠지는 구간들 있죠. 지금 보시면 지금 이 구간들, 여기와 그리고 이제 여기서 주가가 빠지는데, 여기서 주가가 빠질 때 지금 이제 보니까 확인을 하니까 이제 외인은 계속해서 매수를 해요. 근데 기관이 팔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일단 외인들이 여기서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이전에서도 매수를 계속했고 여기가 주가에서 떨어지는 데서도 계속 매수를 한다. 그 말은 즉 일단 외인은 더 올라갈 거라고 보겠구나 라는 거고, 만약에 손해를 보게 되면은 외인들도 뭐 손실을 보고 나가야 되는 구간이겠구나. 만약에 더 떨어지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제 걔네들 손실을 보지 않기 위해서 뭐 더 추가적으로 자금을 끌어 올린다거나 뭐 이제 이런 전략을 하겠죠. 주가 방어를 하겠죠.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일단 여기에서 이제 빠진 이유를 먼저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 이 당시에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은 실적 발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당시에 이제 반도체 쪽에 이제 실적 발표가 나왔고, 이제 실적 발표하면서 이제 기관 쪽은 여기가 이제 고점이다, 반도체의 정점 자리다. 그래서 실적이 잘 나오긴 했지만은 이후로는 이제 반도체 실적이 꺾일 거다 해서 기관들의 매도 차익 물량이 나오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이제 하방이 나왔던 거고, 그에 반해서 외인들을 계속 매수세가 나왔기 때문에 저는 요건 이제 외인 쪽에다 더 편승을 해서 이런 하락장에서 더 매수뷰로 공략을 들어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A 방법과 이제 그 수급이 들어오기 전에 공략하는 A 방법, 그리고 수급이 들어오고 나서의 들어오는 방법이 이제 이런 눌림 자리에서 공략하는 B 방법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일단 수급을 읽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수급을 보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수급이라는 거에 대한 정의가 지금 이야기 드렸듯이 뭐 코스닥 시장에 대한 수급 주체를 이야기를 드릴 수도 있고, 또는 이제 우리가 흔히 보는 이제 종목에 대한 수급 주체도 볼 수가 있죠. 종목 같은 경우는 뭐 이런 거라던가, 그래서 보면은 이제 뭐 외인 기관 종합으로 나눠지지만 기관들도 보면은 뭐 금투, 투신, 은행, 보험, 연기금 등등등 이제 이런 기관을 세부적으로 나눠서 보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을 보거나 혹은 또 이제 우리가 이 주식을 봤을 때 이제 창구별로도 나눠보기도 하죠. 네. 뭐 메릴린치가 들어왔네, 뭐 삼성 자산운용이 들어왔네, 뭐 유안타가 들어왔네 등등등 이제 창구에 대한 수급을 확인을 하기도 하고, 그 밖에 뭐 신용이라던가 미수물량이라던가 뭐 공매도라던가 이런 것들로서도 다 수급적인 측면으로 연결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수급이라는 걸 볼 때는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은 그 흐름을 읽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 그 흐름에 있어서 최대한 우리가 어떻게 전략을 잡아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시간적인 부분에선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찾을 수 있는 노하우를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수급에 대한 기본 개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고요. 그리고 이 다음 영상으로 해서는 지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기본 개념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볼 텐데, 쉽게 말씀을 드려보면 이제 이런 구간이 될 것 같아요. 요번에 제가 지금 이 변곡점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이 지금 노란색 표시를 해가지고 여기가 지금 상당히 중요한 자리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중요한 자리라고 이야기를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자꾸 또 꺼져가지고, 시간 관계상 요거만 설명을 드리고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중요한 자리라고 이야기했던 게 뭐냐면은, 이전에 주가를 보면은 주가가 그 8월달 저점을 찍고 얘가 야금야금 돌리고 있는데 돌파를 못하고 계속해서 이 박스권 상단에서 저항을 막고 있던 자리라는 거죠. 근데 그 다음에 제가 노란색 동그라미로 표시했던 구간이 뭐였냐면은 이 최근 전고점을 뚫고 올라오는 갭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 갭상승이 나오려면은 그만큼의 자금력이 필요할 뿐더러, 그리고 그것을 유지할 수 있는 수급 또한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제 그게 이제 보여드렸던 이제 이 구간이 되는, 노란색 구간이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자, 이게 10월 22일 날짜죠. 지금 10월 22일 날짜에 갭을 띄고 지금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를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은 어떤 모습이냐면은, 10월 22일 날짜니까, 예, 10월 22일이 이날이거든요. 네, 이날 보시면은 이날 이제 갭 상승을 하고 나서 이전 주가로 떨어뜨리지 않고 버틸라는 움직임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런 게 나오려면은 이제 특징적인 것들이 다 움직임이 나와야 되는데, 이 차트로도 찾을 수 있지만은 보면은 이제 이거는 이제 수급 동향, 예, 거래대금인데, 코스닥 거래대금을 살펴봤을 때 지금 보시면은 조금 더 확대를 해볼게요. 원래 과거에 평소 수급 거래대금을 보면은 일반적으로 한 3억대, 3조 원에서 4조 원, 네, 많으면 가끔 이제 5조 원씩 나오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전 수급 거래대금을 보면은 비슷하거든요. 3조대에서 4조대로 계속해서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은 10월 22일 날짜였죠. 네, 갭을 띄우고 돌리는 구간에서 얼마의 거래대금이 들어오냐면은 6조 원대의 거래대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나서 6조 원, 7조 원, 7조 원 계속해서 이 거래대금이 증가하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거는 이 특정 의미 있는 구간이 넘어서 가지고 그렇게 되면 자금력이 필요하게 되고, 그 자금력이 필요한 시점 이후에 주가를 더 끌어올리려면은 그것보다 더 큰, 왜냐하면 시장가로 매수를 해서 지수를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더 큰 자금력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보여야 되는데, 일단 1차적으로 보였던 게 이런 부분이고, 그 다음 2차적으로 후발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게 추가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이제 시장 거래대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다시 한 번 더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일단 하방에 대한 기대감을 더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것 외적으로도 이제 보고 있는 수급 지표들이 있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제가 지금 실전 투자에 대해서 지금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기법들이기 때문에 일단 공개적으로 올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몇 분들에게만은 추가적으로 비공개 영상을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래 오픈할 계획은 없는데 지금 가끔씩 이제 좀 열정을 가지고 저에 대해서 이제 좀 조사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 이제 따로 연락처를 어떻게 알았는지, 연락처를 알아가지고 카톡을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문자 주시는 분도 계시고, 뭐 이제 제 유튜브 영상 남겨드리면은 영상에다가 계속해서 이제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이제 카톡방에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뭐 이제 이런 분들은 이제 이제 열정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받아주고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런 만큼의 열정을 가지신 분들이라면은 제가 요 영상 정도는 추가적으로 공개를 해드릴 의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영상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제 22분이 넘어가는 시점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clears throat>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그만큼 이제 마지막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셨다는 거겠죠. 이제 그런 분들이니까 이제 그런 분들에게만 추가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 바로 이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